뭐지? 이제 러시아에서 갔다가 온 지 한 몇 년이 됐노? 아무튼 네, 한 3, 4년 됐겠지만 와, 어떻게 나를 사랑해주고 되게 챙겨주는지 모르겠는데 어릴 때부터 되게 네. 아, 감당하기 힘들었을 텐데 전도사님.
<laughs> 안 해요?
되게 고맙고요. 네. 네. 정말 전도사님 감사했습니다. 전도사님 덕분에 그래도 좀 대충 할 만큼은 조금 재밌었고, 전도사님 없었으면 솔직히 내가 뭐 하고 있을까 상상도 안 가고, 네, 그냥 막 이제 막 떠날라니까 막 마음이 살짝 벌써 이렇게 됐나 싶고, 아, 가실 거는 알고 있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 예고를 했었잖아요, 간다고. 그때는 와, 보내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뭔가 전도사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어차피 가야 되는 길이니까. 전도사님 뭐 되게 청소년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되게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하, 특히 되게 내가 가정도 보고 했잖아요. 되게 화목해 보이고 좋았어요. 이렇게 되게 행복해 보이는 것도 처음이다. 그래서 저렇게 행복했으면 좋겠다 싶고요. 전도사님처럼 네, 되게 가볍고 막 되게 재밌게 막 잘 놀아주는 그런 전도사님. 그래도 뭐 솔직히 우리 둘이 있을 때도 되게 케미가 좀 괜찮았고 해서 되게 좋았습니다. 전도사님 보내기 좀 막막한데, 아, 어떻게 뭐 간다니까 뭐 어쩔 수 없겠습니까? 제가 뭐 간다는데 가지 마라 막을 수도 없고, 뭐 그래도 뭐 전도사님 되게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뭐 더도 덜도 없고 그냥 되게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평생 가서 막 아프지 마시고 좀 이제 힘내시고 가서도, 예? 막 우리 보고 싶다고 울지 마시고 안 울 테니까 나도. 뭐 아, 재밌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감사했습니다.
사랑해요.
I love you.
와우,
잘 가라.